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검찰이 노웅래 민주당 의원을 기소했습니다. 재판에 넘긴 거죠. 3억 돈 다발은 계속 수사한다라는 것입니다. 이 불체포 특권으로 방탄해가지고 체포를 피해갔는데 결국에는 이제 기소를 한 겁니다. 그래서 3억 돈다발에 대해서는 계속 수사를 한다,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. 네, 6천만 원 뇌물, 네, 노웅래 기소, 네, 자택 3억 돈다발은 계속 수사하겠다, 이렇게 밝혔고요. 네, 검찰 뇌물수수 정치자금법 위반 노웅래 의원을 기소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. 2020년 2월부터 12월까지 모두 5차례에 걸쳐서 6천만 원을 받았다고 의심하고 있다라는 거죠. 네, 그 이정근 민주당 사무부총장 사업청탁과 함께 9억 4천만 원을 건넨 혐의로도 재판을 받고 있는 인물, 이 박 씨가 있죠. 박 씨. 그래서 이 박 씨 같은 경우에도 뇌물공여 등 혐의로 함께 재판에 넘겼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검찰은 지금 노 의원 자택 압수수색 당시 발견한 현금 3억 원 불법 자금이 섞였을 가능성을 두고 추가 수사를 벌여왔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전개가 되고 있고요. 네, 이 국민들이 네, 이 불체포 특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검찰이 6천만 원 뇌물 노웅래 기소, 네, 자택 3억 돈다발은 계속 수사하겠다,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. 예, 사실상 이 국회의원들이 이 1억 5,500만 원의 연봉을 받고 있고 평균 1억 9천만 원의 후원금을 받고 있습니다. 각종 특권들을 누리고 있는데 이렇게 또 뇌물 같은 이런 사건들에 연루가 되는 것입니다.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? 그리고 그 이정근 민주당 그 사무부총장, 전 사무부총장이죠. 이 정당 보조금이 들어가니까 각종 이들이 이러한 특권들을 누려가지고 계속해서 범죄를 저질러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정당 보조금을 빨리 폐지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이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 이 사건을 부각시켜가지고 정당 보조금 폐지하라고 계속 얘기해야 돼요. 이 국회의원들 그리고 이 정당 당직자들이 뭘 하고 있는지 우리 국민들이 강력하게 비판하지 않으면 안 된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
그리고 이 불체포 특권 같은 경우에는 이번 기회에 지금 국회의장도 완전히 헌법에서 빼버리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, 우리 국민들이 계속 목소리를 높여가지고 이러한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완전히 이 국회의원들의 특권 없애는데, 뿌리 뽑아내는데 총력을 기울이는 올해가 돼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